절박한 기도에도 하나님은 왜 응답이 없으실까요?
하나님의 침묵은 단순히 우리의 기도를 거절하시는 것이 아닐 수 있어요. 성경은 응답이 늦어지거나 다르게 주어지는 몇 가지 이유를 제시해 주죠. 더 큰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을 때예요. 사도 바울은 자신의 육체의 가시를 없애달라고 세 번이나 기도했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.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말씀으로 응답하셨습니다. 하나님은 바울의 고통을 통해 더 큰 능력을 나타내시고자 하셨던 것이죠. 때로는 우리가 구한 것보다 더 좋은 혹은 다른 방법으로 응답하실 때가 있습니다. 또 우리를 훈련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시간이 있어요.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고 인내를 가르치기 위해 기도 응답을 지연시키실 수 있습니다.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. 응답이 늦어지는 시간은 좌절의 시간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더 깊이 의지하고 인내를 배우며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다지는 중요한 훈련의 시간일 수 있습니다. 잘못된 동기와 욕심으로 기도할 때는 우리의 기도의 동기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나의 정욕과 욕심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습니다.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라. 이 경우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거절하시기보다 먼저 우리의 마음을 살피고 회개하기를 원하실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의 가장 좋은 때가 아닐 때 우리는 당장 응답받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가장 적절한 때에 응답하십니다. 침례 요한의 부모님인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오랫동안 자녀를 위해 기도했지만 응답이 없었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이 나이가 많이 들었을 때 기적적으로 요한을 보내주셨습니다. 이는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사명을 위해 가장 좋은 때였기 때문입니다. 결론적으로 절박한 기도의 응답이 없을 때 우리는 기도의 자리를 떠나지 말고 계속해서 기도해야 합니다. 그리고 그 시간을 통해 응답을 거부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더 크고 깊은 뜻이 무엇인지 묻고 인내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.